영불알이라 <laughs>
영불알이라 하여라. 와, 이거 이거 대만이가 발견한 거야.
오!
커요, 커요.
내도 봐.
오.
꽤 됐어요.
오.
근데 지가 뭔지도 뭘로 발견했어.
난 더덕인 줄 알았지.
더덕인 줄 알고 캔 거지.
엄청 뽀얘요. 근데 냄새는 더덕보단 덜 나는데 이렇게 따면 사포닌이 나와요.
뭐야 이게?
야, 이건 뭐, 어? 끊김이 아니고 뭐 이래?
이게 뭐야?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깡촌티비 깡남입니다. 곡괭이 동생,
안녕하세요, 곡괭입니다.
곡괭이 동생, 오케이, 깡녀.
곡괭입니다. 오늘 tension up!
안녕하세요, 깡녀입니다.
자, 오늘 깡녀하고 곡괭이 동생,
오랜만에 산탑니다. Tension up up up!
Up, up.
어, 그리고 깡남이 함께 산으로 Let's go!
가시죠. 한 사람씩 찾으면 불러요.
자, 오늘 산행 탐방 산행. 자, 이쪽은 곡괭이 동생이 무엇이 있는지
아, 산 되게 험하다.
수색하시고, 자, 저쪽에 깡녀, 깡녀가 수색하시고, 저는 여기서 지휘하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이것저것 뭐 심산행도 하면서 마지막 천마도 천마도 한번 확인 더 해보면서 산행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 경사가 후후. 야, 이 나무도 멋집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이걸 캐야 돼, 말아야 돼. 새, 새끼 더덕.
더덕.
얘가 엄마 같은데?
자, 입, 자, 입이 네 개 더덕입니다. 야, 바람 부니까 향이 느껴져?
안 느껴져요.
음.
아닌가?
<laughs>
<laughs> 전혀 아닌데?
어.
더덕 아닌가 보다.
자, 아니, 더덕이야. 더덕인데 어려 어려.
맞죠?
어. 뭐야, 이거 천남성 아니야?
아, 이건 또 천남성이고.
어. 천남성에
오, 형, 줄기가 엄청 긴데요, 이거?
어, 두껍네. 이쪽인 줄 알았더니 그쪽이네.
그러게, 어.
살짝 해봐. 어. 저거로 해. 곡괭이로. 고... 야, 곡괭이가 곡괭이로 해야지. 곡괭이 동생아.
끊어질까봐 그러지.
지금 여기 앞에는 순이 되게 연하단 말이야. 요거는 쌈 싸 먹으면 좋아. 어.
뭐야, 이게?
야, 이건 뭐, 어? 끊김이 아니고 뭐 이래?
이게 뭐야? 더덕 아닌가 보다. 더덕 아니네요.
잠깐만.
응? <laughs> 역시 우린 깡녀가 있어야 돼.
뭐야?
<laughs> 더, 이게 아니야.
아니, 더덕은 더덕인데 이게 다야?
어. 끊어진 것도 아니잖아.
잠깐만.
뭐야 이게? 꽤 오래됐는데.
야, 잠깐만, 이게,
더덕은 아니야. 다시 심어주자요.
어, 이게 뭐지? 어,
나중에 형이 찾아줘요, 뭔지.
어, 일단 그냥 묻어놓고 가겠습니다.
자, 어, 뭔지 모르니까.
더덕잎 여기 꼭 하나씩 뭐가 달렸네, 잎이?
아닌가 봐.
<laughs> 요런 부분 또 깡녀가 또 잘 아니까 깡녀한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자. 아, 더덕 말고 무슨 뭐 있는데 그 이름이. 깡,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게 뭐야? 어, 깡.
응.
자, 이거 봐봐. 일로 와봐. 이건데, 어?
응. 응.
더덕이잖아.
응.
어?
똑같아.
근데 되게 웃긴 게 더덕 여기 이파리 네 개, 여기 밑에 꼭 하나씩 뭐가 달려있어. 이렇게 이파리 하나 더.
응, 여기도.
신기해. 얘는 여기 위에 다 그 다섯 개고, 얘는 이파리가. 자, 저 파헤쳐봐. 응.
아이고, 아까 파가지고 금방 나올 거야. 잠깐만. 어, 나왔다.
오케이. 자, 이게 아니 근데 그 얼마 전에 두릅 따러 가가지고 발견한 더덕 있잖아.
근데,
응.
둥글둥글하게 돼서 크게 생긴 거.
응. 응.
그거 보고 어떤 구독자가 소경불알 아니냐 그랬거든?
소경불알.
이거 아닌가? 혹시?
이게 소경불알이야.
이게 맞지?
응.
어,
응. 이게 원래 얼핏이 보면 만산같이 생겼어. 근데 저번에 캔 거는 소경불알이 아니고 걘 더덕이야.
어, 어, 그래. 그건 더덕 맞아. 더, 왜냐면 이거, 어, 우리 그거 먹었잖아.
응, 응. 향, 향도 그렇고 다 검-, 해봤는데 더덕이고.
우리가 먹었는데 더덕, 그냥 더덕이야. 그냥
더덕이야.
음,
얘는,
맛이 향도 그렇고, 이건 향이 없어. 그지?
음, 향이 없어요.
어. 그래서 아까 펄럭펄럭 하는데 향이 날 줄 알았는데 안 나길래 나도 이상해가지고 우리가, 그지?
얘는, 얘, 얘는 뒷면에 털이 더 많을 거야.
얘도,
얘가 더덕보다 뒷면에 백색 털이 더 많아.
어, 음, 와, 이거, 이거 신기하다. 야, 소경불알. 야, 이거, 이거 대만이가 발견한 거야.
소경 대단해요.
예, 아무튼.
근데 지가 뭔지도 뭘로 발견했어.
난 더덕인 줄 알았지.
더덕인 줄 알고 캔 거지.
<laughs>
냄새 맡는데 냄새도 안 나.
어,
<laughs>
야,
나, <laughs>
아무튼 뭐 새로운 거 신기한 거
그래. 어,
아.
발견했습니다.
곡괭이가, 곡괭이가 발견한
소경불알.
아, 너 참 이름
소경불알.
불알, 불알.
야하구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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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은 뭐 날씨가
나쁘지 않습니다.
덥지 않아. 괜찮아. 산행하기 좋습니다.
자, 더덕이랑 정말 똑같아요.
너무 똑같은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하얀 줄기에 이렇게 솜털, 솜털이 많아요.
자, 캐, 캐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똑같네.
응, 얘는, 응, 소경불알이야.
똑같은 거네.
응.
어.
이파리가 석연이 달라. 어, 맞아. 맞아, 맞아. 동글. 맞아요. 얘는 줄기가 더덕과 차이가 뭐냐면 더덕은 이 줄기가 매끈해요. 근데 얘는 보시면 이 하얀 솜털 보이세요?
음.
이 이파리 뒤에도 이게 하얀 솜털. 여기 솜털 봤죠? 내가 아까 그랬잖아.
네, 맞아요.
하얀 솜털이 엄청 뽀얘요. 근데 냄새는 더덕보단 덜 나는데 이렇게 따면 사포닌이 나와요. 볼래요? 하얗게.
근데 더덕 향이 나요.
응, 여기 하얗게 나오잖아요.
나네.
응, 여기 여기 하얀. 어떻게 해야 돼? 자, 잠깐요. 어, 이렇게 뜯으면 금방. 향은 나는데 확실히 적잖아요.
음.
응.
이 산에는 먹을 게 없구나. 가세 가세. 자, 가는 길목에 운지버섯이 방긋 웃어줍니다. 아하, 항암 치료에도 좋고요. 어, 전립선에도 좋은 구름버섯, 운지버섯. 뚝딱! 뚝딱!
나는 더덕이로구나.
아, 드디어.
엄청 길죠?
이야,
이거 꽤 크겠죠?
제가 올라가야 돼요. <laughs> 잘 안 보여요. <laughs> 아, 지금 여기 보니까 더덕. 어, 애기들이 요렇게,
그거에 엄마가 여기 있습니다.
애기들이 요렇게 있고. 아, 그래요. 이 맞아요. 이게 더덕이에요. 이것도 좀 작구나.
예.
자, 드디어.
자, 일단 엄마부터.
자, 작은 거는 둬도 될 것 같고.
곡괭이는 오!
더덕! 커요?
오!
커, 커.
내도 봐.
오, 오, 그러네요.
꽤 됐어요. 근데 작아요.
아이, 괜찮아요. 산의 거.
뇌도는 꽤 됐는데, 예, 예, 훌륭합니다.
어이, 그래도 뭐, 둥글둥글하네요. 아, 더덕입니다. 산더덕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자, 이파리도 좀 갈아서 먹으면 훌륭히 맛있습니다.
예. 됐다!
뚝딱.
오, 여러분. <laughs> 자, 약초 산행.
예. <laughs>
자, 뭐 천만은 하지 못했지만은 오늘 특이한 약초를 했습니다. 자, 하나는 오른쪽은 자연산 산 더덕입니다. 그리고 왼쪽 이건 뭔가요? 여기 하나 더 있지. 이거는 소경불알.
소경보, 아, 불알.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소경불알.
불알, 불알.
아, 진짜 불알, 불알입니다. 야, 왜, 이게 왜 소경불알일까, 이름이?
아, 왜 소경불알이냐?
네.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는데, 이 더덕인 줄 알고 캤는데, 이게 더덕이 아닌 거야. 그래서 왕에게 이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예.
했더니 왕이 아, 왕이 물어봤나?
음,
왕이 소경한테 물어봤지.
아, 소경이, 아니, 왕이
음,
소경한테
음,
소경에게 이게 도대체 무엇인 것 같느냐 하고
물어봤지. 넌 뭐, 뭐 같니?
음.
만져보라 했는데, 아,
그치. 소경이라는 게 장님이잖아.
장님, 눈이 안 보이는
그쵸, 그쵸, 그쵸.
어, 눈을, 어,
시각장애인을
시각장애.
시각장애인을, 어.
얘기하는 거죠. 그랬더니 시각장애인이, 아, 이건 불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이, 그래, 그럼 이건 앞으로 소경불알이라
<laughs> 소경불알.
불알이라고 하자.
<laughs>
하여라.
<laughs> 어,
아, 그래서
<laughs>
이상해.
그때부터 정말 소경불알.
예.
요거는 정말, 정말 그, <laughs> 아, 불알처럼 생겼어요. 네.
예.
<laughs> 불알처럼. 이건 정말 불알처럼 생겼고, 요거 앞에 것도 울퉁불퉁한 거, 요거 소경불알입니다.
<laughs>
네. 이거 더덕이고요. 이 효능은 더덕하고 똑같대.
아, 정말요?
자, 원기회복. 어.
음.
허약체질,
그리고 허-, 허약체질, 뭐 기관지, 우리가 뭐 더덕 같은 거, 빈혈, 콧물, 비염.
빈혈, 음, 후두염, 임파서염, 관절염, 골다공증이네.
뭐 만병통치약이네.
자, 뭐 등등등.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덕하고 효능이 좋아.
음.
근데 더덕하고 향이 더덕처럼 난다고 하는데
나긴 나요.
나긴 나.
나긴 나는데 약해. 더덕
예.
진짜 약해.
향이 나긴 나는데 약해.
이파리가,
이파리가 딱 보면 얘는 더덕이잖아요.
네, 이건 더덕, 더덕 이파리.
매끈매끈.
음,
매끈매끈 뒤에도 솜털이 별로 없어요.
음.
맞아요.
네.
자, 얘는 소경불알이에요. 얘는 봐봐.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 잔챙이가 있어.
아니야.
네 개인 부분들도 있는데,
네, 네 개인 것도 있고, 아, 아, 그러네.
네 개도 있는데 보면 요 안에 다르다니까. 요
그러니까
어.
한두 개가 뭐가 또 있어.
이거 어린 애들은 또 네 개야.
어, 네 개야. 그러니까 이거 아니, 이거는
네 개인데
요 밑에가
진짜 완전, 이거.
밑에 뭐 이렇게 달라붙어
어, 그치.
어, 하나가 있어.
있고, 중요한 거는 얘는 쉬운 게 여기에 지금 얘는 잔털이 별로 없는데 하얗게
어.
크면 큰 애들은 또
솜털이 있어요.
아.
솜털이,
솜털이 있고 잎도 뒤에 이렇게 보면 줄기랑 잎을 딱 비교했을 때 얘는 솜털이 쫙 깔려 있어요.
아,
음,
예, 얘는 솜털이 없어요.
그렇습니까. 네.
맨질맨질.
맨질맨질. 그리고 얘는 건드리면 향이 그냥 미친 듯이 지금 나잖아.
네. 아, 약, 맡아.
아, 더덕
더덕이야 지금.
어, 더덕향.
냄새.
아.
근데 소경불알은
어우, 스멜.
어.
따서 한참 맡아야 어, 더덕이네 이 느낌이야.
음, 음, 더, 어, 인 것 같은데.
얘는 건드려도
맞아.
어.
냄새가 없어.
아니, 아까도 깡남님이 이거, 자, 냄새 좋지 않아요?
자.
그랬을 때 나는, 어, 안 났는데요?
그게 뭐 냄새 뭐야? 냄새가 한참
어.
근데 캐봤더니 소경불알이었어요.
뒤에 나. 음,
아, 그렇습니다.
<laughs>
소경불알은 냄새가 작아.
그리고 한 개 더 깼죠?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어, 하여튼. 어, 우리가 하나 또 배웠어. 어, 이렇게 하나씩 더 배워가는 거지, 뭐.
맞습니다.
자, 이게, 아니, 최근에, 어, 제가 더덕을 캔 게 있는데, 어, 그 구독자님께서 댓글에, 이거 혹시 소경불알 아니냐?
소경불알.
그래서 난
어,
아,
처음에는 뭐 장난 아닌 줄 알았어.
본인들이 소경불알을 켰다.
근데 검색,
많이 아시는 분이네,
음,
어, 그렇지. 내가 검색을 해봤더니 정말 약초 이름이더라고, 소경불알이.
그래도. 음.
그래서 그때 알았던 거야. 그래서 오늘 내가 이걸 봤을 때, 어, 그때 그 구독자님이 말했던 그거 아닌, 아닌가 했더니 깡녀가 그 이름을 기억하고, 그 소경불알, 불알,
음, 말했다. 맞아, 맞아, 맞아.
음.
소경불알, 어?
<laughs>
불알같이 생겼잖아.
어.
<laughs> 어, 미안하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파봤잖아. 그래서 정말 소경불알이었어.
음.
아, 그랬다. 그랬다는. 자, 하여튼, 아, 오늘 하나 얻었어. 그치?
네.
어.
어, 예, 정확하게 다릅니다.
얘도 동글동글하지만 얘처럼 이렇게 불알처럼 동글동글하지 않다는.
음. <laughs> 자, 그래 여러분, 아유 오늘 알먹은 쌍방울 쌍방울 보시고 힘내세요.
<laughs> 야다. <laughs> 야다. 야해.
건강하세요.
아파!
뚝딱. 자, 곡괭이 동생, 이게 뭔지 알아?
네. 이거?
어.
도깨비나무?
<laughs> 아, 자, 우산나물입니다. 정말 제대로 컸습니다. 엄청 컸죠? 자, 요렇게 이 꽃이 피려고 그래요. 이 꽃봉오리입니다. 꽃봉오리. 야, 우산나물. 어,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하고 꽃봉오리. 참 이 꽃봉오리 달린 우산나물이었습니다. 뚝딱.